네, 안녕하세요. 빨간 조끼입니다. 네, 아침에 바이오사이언스 상장해가지고 점상 갔죠. 바로 점상을 갔는데 지금 보면은 매도 잔량이, 매수 잔량이 육백십만 주, 육백이십만 주, 아까 전에 오백팔십만 주였는데 이게 또 벅 때려가지고 동영상을, 영상을 몇 번 날려버려가지고요. 네, 지금 보면은 거래량이 오십만 주, 유동, 유통 가능 물량이 팔백팔십만 주 정도였죠. 네, 오백이십만 주 계속 올라오고 거래가 한 주, 두 주, 한 주, 두 주. 네, 이거는 균등받은 분들 지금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. 일단은요. 예전에도 그랬어요. 바이오, 바이오팜 때도. 어차피 바이오팜 때는 제 기억으로는 매수 잔량이 천이백만 주인가? 굉장히 많았어요. 하여튼. 네, 거기 절반밖에 안 되죠, 아직은. 이 정도면은 아마 내일은 상한가가 풀리지 않을까 싶어요. 내일 상들어가기는 좀 힘든 숫자가 아닌가 싶은데, 뭐 그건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일단은 아침에 주식계좌 모으라고 모으느라고 정신이 없어요. 네. 되는 데도 있고 안 되는 데도 있고, 뭐 오티피를 등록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증권사마다 다 틀리니까, 모바일이랑 홈트레이딩 시스템이랑 다 틀리니까 한 두 시간 했는데, 네, 가족들 계좌 다 모으느라고 두 시간 했는데 계좌를 반밖에 못 모았어요. 반밖에. <laughs> 아직도 많아요. 네. 하여간, 네. 지금 기준으로 육만 오천 원이니까 한 주당 십만 사천 원씩 이득이 난 거겠죠. 균등 받은 분들은 한 여덟 주 받았다 그러면은 한 팔십만 원 정도 이득이 난 거고, 어, 이대로 내일까지, 내일도 상한가를 들어가거나 내일 한 이십 퍼센트 수익이 더 난다 그러면은, 네, 조금 더 기대 수익이 올라가겠죠. 네. 일단은 뭐 이 정도만 해도 양호한 것 같아요. 뭐 큰 욕심 버리, 큰 욕심을 좀 버리고, 지금 보면은 거래량은 그렇게 크게, 크게 늘질 않아요. 거래량이, 어, 유통 가능 물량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되면은 매도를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막, 어, 대형 거래주들 기존의 빅히트나 카카오 보면은 유통 물량이 어느 정도 소진되면서 가격이 떨어지는 현상을 보였, 보여줘 가지고요. 네, 그런 부분만 좀 주의하면 되고, 일단은 네, 좀 아침에는 가볍게 지켜보다가 거의 뭐 풀리지 않을, 않았으면 좋겠죠. <laughs> 모두 다, 아니, 모두 다 이득인가요? 손해보는 사람 없고. 네. 하여튼 예상한 대로 좀 가가지고 다행이에요. 네. 뭐 안 좋은 기사도 조금 있긴 했는데, 아스트라제네카 무슨 뭐 그런 기사도 있긴 했는데 조금 불안하긴 했는데, 역시 주네요, 이익을. 계속 거래는 되죠. 한 주, 두 주, 한 주, 두 주. 뭐 균등 받은 분들이 계속 그냥 쳐다보기 귀찮으니까 이익 내고 뭐 팔 수도 있는 거고요. 네. 어차피 뭐 전체 팔백, 팔백팔십만 주에 한두 주주 이렇게 쭉 나간다 그래도 이거 다 모아봤자 몇만 주 안 되겠죠. 이렇게 거래되면은. 오늘 한 백만 주 정도 거래될 것 같은데요. 네.
이 시간에는 차트랑 뭐 이런 거 아무 의미 없으세요. 아무 의미. 네. 오직 유동성의 힘으로 가는 거니까요. 다만 좀 불안한 거는 내일도 상한가 들어가면 주말을 끼고 월요일 날 이틀을 또 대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주말 동안 뉴스나 기사가 조금 안 좋은 게 나올 수 있으니까 조금은 내일도 홀딩하는 거는 조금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부 수익을 실현하고 나머지 부분 뭐 가져가는 것도 한 방법이겠죠. 네, 그거는 뭐 개인 그릇에 따라서 욕심에 따라서 하는 거니까요. 어차피 투자는. 일단은 내일은 어떻게 할지 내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일단은 모두가 다 이득이 난 상황이니까 서로 축하드리고, 네, 영상이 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는 여기 밑에 있겠죠. 여기. 네, 여기 있겠죠. 네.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특별한 거리가 있으면은 또 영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